나 준비된 줄 알았어.
진짜 오랜만이네.
얼굴 마주치자마자 바로 C 눌러서 마우스 돌리는 거 씨발 존나 웃겨.
<laughs> 방송 키세요.
녹, 녹화 중이신가요?
예. <laughs> 철저히 담겼습니다.
나랑 생각하는 거 존나 똑같아.
어떻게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있지?
조용하세요.
그러니까. 부터 켤게요.
Hello? Are you here? I'm fine, thank you. And you? Andrew, are you here?
뭐, 뭐였지?
Give us a sign.
지하다, 지하. 지하 사 도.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지하야.
지하라잖아.
지하야. 어?
아니야, 여기 방금. 어?
그냥 거기 있었나 보지.
야, 근데 이거 트윈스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유령방이 거기인 거지.
방금.
그냥 유령이 거기서 나왔을 수가 있는 거지. 유령방이 밑에고 유령이 그냥 돌아다니다가 거기 있던 거지.
오, 씨발 깜짝이야.
어, 왜?
<laughs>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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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발놈아. 깜짝아, 왜, 왜, 왜.
아니 올리버 보고 놀랐어. 씨.
<laughs> 미친 새끼. 존나 너무하네.
아니 나중에 영상 보라니까. 야 이거 존나 깜짝 놀란다니까.
<laughs> 개 너무하네, 진짜. 존나 너무하네, 진짜.
올, 귀신보다 올리버 네가 더 무서워. 야 어떻게 된 거야.
냄쩔, 냄쩔.
아니 참새님 생각해보세요. 귀신이 갑자기 들이미는 게 더 무서워요? 올리버가 갑자기 들이미는 게 더 무서워요?
올리버요.
예.
이 새끼.
바로 납득.
나만 싫어해. 안 되겠다.
<laughs> 아니 올리버 왜 <laughs> 삐지고 문 닫고 나가냐.
<laughs> 존나 필사적이게 문 연 거 봤어? <laughs> 존나 필사적이게 문 열었어.
<laughs> 화염루.
오바케 라이쥬인데 한 개는 뭔지 모르겠어요.
야, 문. 문 만졌다, 방금. 지금 저 밑에 저, 저거다. 흔들다리, 흔들다리다.
어, 흔들다리네. 흔들 의자 아니야?
누르자.
근데 얘 도트 안 비춘다, 야.
자국도 없어요. 자국도. 일 층 올라가서 볼게요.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은, Ouija board 써야지 뭐.
그러면은?
나 들어간다?
응.
Hey, fuck you, man. Fuck you, man. Come on, man. Come on, fuck you, man.
공격 시간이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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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나 잡, 잡힌다! 야, 그래도 편하게 잠들었어.
약 먹고 와서.
저기 계속 그릇 쪽에서 사운드 나네, 그릇. 그릇 던지거든?
그릇 쪽에서 사운드가 나는 건 뭐야? 부엌 쪽에서 그릇을 던지는 사운드가 나는 거겠지.
나 다음부터 레식 브리핑 할 때도 어디서 총 사운드 난다고 함. <laughs>
<laughs> 손자국 봐봐.
잠깐만, 문 열린 사운드? 방금. 아니, 야, 혼자 하기 바빠. 네가 좀 와봐. 나, <laughs> 내 이거 챙기고, 이거.
손자국 봐봐. 난 도트 봐야지. 너도 손자국 보고.
나는 이거 뭐냐. 공격까지 다 감안해서 봐야 돼.
대박, 대박.
와, 손자국 됐다. 끝.
손자국?
어.
벤시네.
엥?
응?
오바케 라이쥬인데 한 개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분 뭐해? 저분 혼자 딴 게 봤는데.
아니에요?
이엠에프 손자국 ghost orb.
아, 제가 도트에 적어놨네요. 오바케네요.
한번, 아야, hide and seek 하고 올까? Hide and seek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게임 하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How old are you?
How old are
열여섯 살이 났네요. Are you here?
are you here?
No. No. Okay. Hide and
Hide and seek.
정신이 없어.
seek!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이걸 지나간다고?
이걸 못 찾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와, 지, 지능 딸리는 거 뭐냐?
조금 멍청할지도. 굿.
예. 정황차를 쓸 때 얘를 딱 쓰면은 얘들이 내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름. 이걸 딱 쓰고 던지면 그때 이제 여기 문틈 사이에 딱 숨으면은 살아.
소리 들린다. 바로 앞에 있어.
이거를 진짜 잘 숨는다, 야.
근데 안 보이는데 어떻게 숨어?
어. 묻잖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숨냐고 묻잖아. <laughs> 대답을 안 해줘?
절레절레 하는 거 뭐냐고.
가죠? 기억할게.
잘 죽어. 아, 잘 있어.
말실수 거하게 하시네. 나 지금 여기 영혼으로 같이 타 있는데.
<laughs> 영원으로 같이 타.
트럭에 영혼 보내기 있는데 지금.
눈에 안 보이면 끝임.
참새님 준비 언제 하시나요?
아, 죄송.
꼽준 거 아닙니다.
네.
아시겠나요?
네.
꼽준 거 아닌데 아시겠나요?
꼽을 주셨으니까 저는 여기서 안 움직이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아시겠나요?
또 맞다.
어? Ghost writing?
어, 오브 확인. Writing orb.
잭, 잭, 섹스, 섹.
잭슨이요.
이름을 불러야 되나? 에이.
아, 깜짝아, 씨발.
뭐야 갑자기.
<laughs> 어? 어, 여기다.
뭐야 갑자기?
공승 영인데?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Hi 한 거 누구야? 아니 아까 누가 hi 했잖아.
누가? <laughs> 현또쫄, 현또쫄.
아, 아 올리버야?
뭐래?
귀신 오는 줄 알고.
<laughs> 뭐래? <laughs> 나 아니야.
아, 아니야?
문 닫혔다, 문 닫혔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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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뭐래?
아이 씨발 향초 피웠잖아 이 개새끼.
비켜봐.
아유, 귀염둥이.
<laughs>
향초 피웠잖아.
또쫄.
읽으면 안 해. 나 파스모포비아 안 해.
알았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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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현또쫄. 야, 빨리 사죄해.
재밌네요. 사제로 이제 댄스 한번 추겠습니다.
어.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왜 안 열리죠? 저기 죄송한데 문이 안 열려요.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뭐지?
능지
뭐야, 뭐야.
어, 나 지금 김 나오는데?
문제 아니에요?
이거 조심해. 곧 나온다, 곧 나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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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그냥 숨어. 뭐 그런 데 숨으면은 <laughs> 다쳐 보이는데. 됐다, 됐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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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문 열렸다 이제.
아, 댕기는 문이구나. <laughs>
<laughs>
<laughs> 아,
아,
멍청한 소감은 어떠시죠? 멍청한 소감은 어떠시죠?
아, 댕기는 문이네요. 보통 나갈 때 밀게 돼 있지 않나.
미루셨나요?
개웃기네.
아, 님들.
갑시다.
아, 나 씨발 이게 레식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앞에서 놀래키려고 되게 빨고 있었거든? 근데 씨발 문을 못 여는 거야. 내가 더 빨라.
뭐였지?
어우, 씨발 시끄러.
더 어려운 것 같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신가요? <laughs>
이러고 그냥 가죠.